안녕하세요, 기비입니다. 오늘 쿠키런 킹덤 영상인데요. 오늘 쿠키 킹덤 회복 콘텐츠는 바로 셀리 스킨 얻어가지고 한번 착용해보고 한번 가볼게요. 가볼게요. 일단 네, 쿠키 보시면 셀리 뽑았죠.
앞으로 벌어질 일을 아는 건 나뿐이야.
그래서 스킨 착용해볼게요. 자, 이거죠. 한번 착용해볼게요. 착용하기. 착용해주면 이런 모습. 그러면 킹덤 아리나 가볼게요. 이분은 붙어볼게요. 이분 한번 가볼게요. 신규 레전드 스킨 킹덤 아리나 가기 전에 기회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 이렇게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가볼게요. 갑시다.
첫눈이 내릴 거야.
저번 영상에서 뽑았죠. 어떻지? 뭐 이런 식으로 바뀌었네요. 셀리 저런 식으로 바뀌었어요.
다음 승리가 기다린다.
그러면 여기까지 해볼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쿠키런 킹덤 오늘
후회 없는 안녕을 위해.
셀리 릴리 쿠키 레전드 스킨 한번 착용해보고요. 킹덤 아리나 가봤습니다. 기간은 괜찮네요. 여러분, 여러분은 셀리 릴리 쿠키 신규 레전드 스킨 어때 보이나요? 한번 댓글 써야겠죠. 그러면 템스나 여러분 템탄 댓글 쏘시고 기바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쿠키런 킹덤 영상 때 만납시다. 안녕.